좋아요, 구독.
종알종알 동물이랑 배워요.
한글놀이 누구랑 할까요?
내가 할래, 내가 할래, 내가 할래.
아니야, 아니야, 나야, 나, 나, 나.
내가 아니, 내가 아니, 내가.
나야, 나.
내가 할래, 내가 할래. 나기, 나기, 나기. 그래, 그래, 결정했어. <laughs> 오늘은 거북이랑 한글놀이. 우후. <laughs>
거북,
안녕.
우와, 거북이 목이 쏙쏙.
우리 목은 고무줄 같거든. 쭉 늘어났다가 위험한 일이 생기면 등딱지 안으로 쏙쏙쏙.
우와, 멋지다, 거북.
우와, 멋지다, 거북.
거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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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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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땅을 왜 자꾸 푹푹 하는 거야?
난 바다 거북인데 알 낳을 곳을 만드는 중이야. 으차.
알, 알이라고?
알? 알이라고?
바다 거북은 알을 낳으려고 먼 바다에서 여기까지 와야 하거든. 아이고 힘들어.
나왔다! 뿅! 알!
알, 알.
알!
알, 알, 알. 거북이 알, 알. 알, 알, 거북이 알 거북이 알 알 알.
알,
알.
알.
엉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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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금.
어? 응? 엉금엉금 어디가?
우리 바다 거북이들은 알을 낳고 나면 다시 바다로 돌아가거든. 엉금 엉금.
엉금 엉금.
엉금 엉금
엉금 엉금 엉금 거북이 엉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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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 엉금 엉금.
엉금엉금,
엉금 엉금.
엉금 엉금.
까불 까불 까불이야의 동물 엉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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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 엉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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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 엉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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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금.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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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아리 뿅뿅
뿅뿅.
아리 뿅뿅
뿅뿅뿅.
엉금 엉금 거북이 좋아.
돌리고.
까불 까불 까불이야. 오늘 배운 글자는 자, 어이짜.
거북, 알, 엉금엉금.